수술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수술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환자의 모든 상태를 최적으로 안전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. 흔히 질성형은 마취과 전문의 없이 수술하는 병원이 많습니다. 질성형이 복잡한 마취가 필요한 수술이 아니라서 대부분의 병원은 별 탈 없이 수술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. 하지만 만에 하나라도 있을 수 있는 수술 중 환자의 이상 발생 시 안전을 위해서는 반드시 마취과 의사가 수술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제가 신원장님과 함께 수술하면서 일했던 지난 십수년간 아무런 문제 없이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었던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입니다. 마취과 의사로서 신봉규 원장님처럼 수술을 정말 잘하는 의사와 함께 일하는 것을 고맙게 생각합니다. 저희를 믿고 이쁜 여성의원을 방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